시공을 알려줘 WPC 편.
어떤 공구를 쓰실 건지 간단하게 소개 가능하실까요?
실리콘하고 양면 테이프하고 지금 요 보고 계시는 요 쌔깡, 우린 쌔깡이라 그러는데 이건 기계다이, 요것만 있으면은 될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보시는 작업이 수평 레벨을 맞춰보는 작업입니다. 이게 벽면 시공할 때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인 작업인데, 이 벽면이 수직 수평이 맞는지 확인을 하고 실제 저희 제품이 수직으로 들어갈 수 있는지를 체크를 해 보는 겁니다. 자, 이제 현장에 도착하면 이제 목수분들께서 이렇게 실측을 하시면서 저희 패널이 오차 범위가 없는지, 가베가 바닥 혹은 벽이랑 수직 수평이 맞는지를 확인하고 지금 재단을 하기 위해서 방금 실측을 하신 상황입니다. 이렇게 실측을 하시고 나서 지금 보이시는 이 공구로 재단 작업을 먼저 시작하는 겁니다. 지금 저희가 곡면이기 때문에 곡면의 길이를 미리 실측을 하신 상황이고, 이 곡면의 길이에 맞게끔, 이 패널의 길이에 맞게끔 지금 자르고 계시는 겁니다. 지금 보통 이렇게 실리콘을 바르실 때는 끝 부분에 촘촘하게 발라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실리콘을 일반 실리콘을 쓰셔도 되는데 이왕이면 경화성이 빠른 20에서 30분 정도 빠르게 굳을 수 있는 실리콘을 추천을 드립니다. 지금 굉장히 실리콘을 되게 바둑판처럼 정갈하게 두시는데, 이거는 사실 뭐 정답은 없어요. 이렇게 뭐 S자로 그리면서 뿌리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점자로 떨어뜨리는 분들도 계시는데, 포인트는 적당히 많은 양을 발라주셔서 수직 수평이 잘 맞고 단차가 없게 시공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지금 저희가 양면 테이프를 사용하는 거를 권장드리고 있는데, 양면 테이프는 말 그대로 이 실리콘이 마를 때까지 고정을 해주는 역할로 사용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현장의 상황에 따라서 양면 테이프가 필요 없다면은 실리콘만으로도 시공이 가능하시고, 많은 분들이 이제 타카 이용해도 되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타카를 이용하셔도 됩니다. 근데 타카를 이용하시는 전제 조건은 티가 안 나고 예쁘게 시공이 되는 전제 조건이 있는 거겠죠. 그래서 우드 패턴이나 간혹 메탈 패턴 중에서 침타카를 쏴도 티가 거의 안 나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이 마블 패널 같은 경우에는 티가 너무나 많이 나기 때문에 타카 시공을 안 하는 겁니다. 네, 점심시간 약 2시간 정도 이용을 해서 곡면부를 마감을 하였고, 이제 이어서 옆에 보이는 정면부에 마블 패널을 설치할 예정입니다. 네, 항상 벽면 시공을 하거나 패널 시공을 할 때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가 이제 이렇게 보이는 측면부 마감입니다. 저희가 갖고 있는 재료 분리대를 이용을 해서 미리 설치를 하여서 지금 측면에 보이는 원판의 원자재가 보이는 그 부분을 마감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 재료 분리대를 설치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많은 질문 중에 하나가 지금 이 패널과 패널 사이에 이 마감을 어떻게 하면 좋느냐에 대한 부분인데, 첫 번째는 재료 분리대를 이용하는 거, 두 번째는 저희가 갖고 있는 슬라이드 패널이 있습니다. 슬라이드 패널을 이용해서 이 매지 부분이 완벽하게 깔끔하게 연결되는 자체 제작된 패널을 이용하시는 거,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사전 작업을 철저하게 해주시는 건데, 모든 패널 그리고 내장 마감재는 정확하게 가베가 수직일 수가 없습니다. 최대한 기계가 깔끔하게 수직으로 자른다 하더라도 특히 목재인 경우에는 수축 팽창을 할 수도 있고 수직이 안 맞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사전 작업으로 이렇게 먼저 깔아 놓으신 다음에 이 패널과 패널이 일직선으로 잘 맞는지, 그리고 이 중간 사이에 틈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해서 이 수직 가베가 맞는지를 정확하게 체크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벽면에 붙이시는 작업을 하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항상 중요한 사전 작업인데, 현장의 조건에 따라서 사실 이거를 바닥에 깔 수 없는 현장들이 많다는 것도 저희가 알고 있어요. 그러면 테이블 다이라든지 아니면 이 환경을 최대한 만드셔서 조금 더 수고스럽더라도 이 작업을 거치신 다음에 설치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보이시는 패널도 여기 보면은 위아래의 수평을 맞추기 위해서 일부는 평탄 클립 또는 밑에 받칠 것을 받친 후에 이 수직 수평을 맞추기 위한 작업을 계속 하고 계십니다. 자, 이제 모든 시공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시공하는 방법을 다 보셨을 텐데 여러분들께 이제 요약하면서 이제 간단하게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WPC 판넬 혹은 SPC 판넬을 받았을 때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하게 하시는 것은 사실은 양중입니다. 3명이서 혹은 4명이서 같이 드셔야 됩니다. 길이가 길고 무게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성인 두 분이 드시게 되면은 양쪽으로 이렇게 휠 수가 있어요. 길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3명에서 4명 정도 함께 양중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수직 수평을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제품에 대한 수직 수평, 두 번째는 이 벽면에 대한 수직 수평, 그리고 기본적으로 평탄화는 모두가 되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패를 이용하시건 아니면 그라인드를 이용하시건 여러분들이 제품 자체의 수직 수평을 철저히 잘 보시고 시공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특히 매지 부분이 항상 우려가 되실 텐데 여러분들이 재료 분리대 또는 미리 수직 수평을 맞추시고 나서 이 설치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패널이 아무리 수직 수평을 정확하게 맞춘다고 한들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것처럼 매지 라인이 아예 안 보일 수는 없어요. 이거는 제품에 들어가는 이 디자인의 패턴에 따라서 헤어라인이 수직으로 되어 있는 것들, 특히 나무 무늬 같은 경우는 거의 티가 안 나는 게 맞지만 대리석이라든지 아니면 메탈 계열 혹은 패브릭 계열에서는 이 매지 라인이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점은 항상 감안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디자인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면 좋겠고요. 소프트 스톤이나 카빙 스톤 같이 뭔가 무기질에 실제로 형태가 3D처럼 좀 다양하게 되어 있는 것들은 특히나 매지 부분이 맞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돌 재질을 살려야 되기 때문에 모든 무늬들이 맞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설치하시고 나서 매지 부분은 석고를 이용하시던 아니면 아트 팀에게 부탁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이 매지 부분을 마감을 하셔야 됩니다.